당근에서 중고 물품을 자주 구매하시나요? 저렴한 가격에 매력을 느껴 물건을 구입했는데 왠지 모르게 꺼림칙한 기분이 들었던 적은 없나요? 오늘은 원숭이띠분들이 풍수의 관점에서 집에 절대 들여놓지 말아야 할 여덟 가지 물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소원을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 집에 들여놓으면 안 되는 물건은 비극적으로 삶을 마감한 사람의 소지품입니다. 자연스럽게 생을 마무리한 사람의 물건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사고나 자살처럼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사람의 물건은 다릅니다. 이런 물건에는 생명력 대신 죽음의 기운이 깃들어 있다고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난 사람의 옷이나 가구를 집에 들이면 그 슬픈 기운이 공간에 퍼져 가족의 행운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사람들은 날카로운 감각과 빠른 판단력으로 이런 기운을 금방 알아차립니다. 이들은 물건의 출처를 궁금해하며 살피고 불편한 느낌이 들면 재빨리 피하는 영리함을 발휘합니다. 가령 중고시장에서 저렴한 책상을 받더라도 그 배경이 의심스러우면 원숭이띠의 현명한 선택으로 거절하게 되죠. 두 번째는 몰락한 가정에서 나온 물건입니다. 예로부터 망한 집에서 나온 물건은 작은 것 하나라도 가져오지 말라고 했어요. 이는 그 가정의 불운한 기운이 물건에 스며들어 있다는 믿음 때문입니다. 전자제품, 가구, 심지어 단순한 장식품이라도 몰락한 집에서 나온 것이라면 집안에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잘 나가던 가정이 이사하면서 나눠주는 물건은 생동감이 넘쳐 좋은 기운을 전해줍니다. 원숭이띠 사람들은 상황 적응력과 현실적인 사고로 주변을 빠르게 파악합니다. 예를 들어 파산한 이웃이 준 선반 대신 성공한 친구가 준 선반을 선택하며 기운의 흐름을 따르죠. 이는 원숭이띠의 영리함과 유연성이 돋보이는 선택으로 집안의 활력을 유지합니다. 세 번째는 중고옷, 특히 죽은 사람이나 몰락한 사람의 옷이에요. 옷은 사람의 기운과 깊게 연결된 물건이라 풍수에서 신중히 다룹니다. 비극적인 죽음을 맞은 사람이나 몰락한 사람이 입던 옷은 부정적인 기운을 품고 있어 입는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중고 의류 시장에서 저렴하게 판매되는 옷 중 일부가 이런 출처일 가능성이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원숭이띠 사람들은 호기심과 예민한 감각으로 중고 옷을 고를 때 느낌을 세심히 살핍니다.
예를 들어 할인된 코트가 왠지 불편하게 느껴지면 그 기운을 의심하고 바로 포기하죠. 이는 원숭이띠의 재치와 적응력이 조화를 이룬 결과로 집안 기운을 맑게 지킵니다. 네 번째는 제사에 쓰이는 물건이에요. 제사는 조상의 기운과 연결된 의식이라 제기나 병풍 같은 물건을 다른 집에서 중고로 드리는 건 피해야 합니다. 다른 가문의 조상을 위해 사용된 물건을 가져오면 조상의 영역을 침범하는 셈이 되어 불운을 초래할 수 있어요. 다만 같은 조상을 모셨던 가정에서 물려받는 건 괜찮습니다. 원숭이띠 사람들은 실용적인 태도 속에 가족에 대한 애정을 품고 전통을 현명하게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 물려받은 제기는 편안히 사용하지만 출처가 불분명한 중고 제기는 피하죠. 이는 원숭이띠의 실용성과 따뜻한 가치관이 어우러진 선택으로 집안의 안녕을 지킵니다. 다섯 번째는 신발과 모자입니다. 풍수에서 신발은 성공을, 모자는 명예를 뜻해요. 이 두 가지는 중고로 쓰면 안 되는 물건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아이들에게 중고 신발을 신기면 그 아이의 잠재력이 줄어들 수 있다고 봅니다. 옷은 중고라도 괜찮지만 신발과 모자는 새 것으로 준비하는 게 좋아요. 원숭이띠 사람들은 목표를 향한 열정과 가족을 위한 배려로 미래를 챙깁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중고 신발 대신 새 신발을 사주며 그들의 앞길을 열어주죠. 이는 원숭이띠의 생기 넘치는 태도와 실용성이 맞물린 모습으로 집안의 번창을 돕습니다. 여섯 번째는 가전제품이에요. 중고가전을 들릴 때는 꼭 돈을 내고 사야 합니다. 지인에게 공짜로 받으면 그 사람의 운이 물건에 남아 집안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몰락한 사람이나 비극적인 죽음을 맞은 사람의 가전제품은 절대 드리지 말아야 해요. 원숭이띠 사람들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유연성을 유지하며 현명한 판단으로 위험을 피합니다. 예를 들어 이웃이 무료로 준 냉장고를 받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내고 사거나 정식 매장에서 구입하죠. 이는 원숭이띠의 실용성과 빠른 결단력이 반영된 사례로 집안에 불쾌한 기운이 스며드는 걸 막습니다. 일곱 번째는 죽은 것 또는 생명력을 잃은 것들이에요. 죽은 나무, 말라가는 식물, 병든 동물은 생기를 방해하며 집안의 운을 떨어뜨립니다. 병든 동물을 데려오려면 내가 그 동물을 회복시킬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해요. 원숭이띠 사람들은 넘치는 생명력과 환경을 가꾸는 실용적인 능력으로 집안의 활기를 지키려 합니다.
예를 들어 화분이 계속 시들면 원인을 찾아 해결하고 병든 동물 대신 건강한 식물을 들여 생기를 더하죠. 이는 원숭이띠의 호기심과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드러난 선택으로 집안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선물에 관한 이야기예요. 앞서 말한 금기 물건이 아니라면 선물은 집안에 생동감을 주는 최고의 방법으로 여겨집니다. 선물을 많이 받는 집은 좋은 기운이 머무는 곳이고 선물을 주는 것도 밝은 기운을 나누는 일이에요. 원숭이띠 사람들은 관계에서 매력적인 재치를 발휘하며 선물을 통해 좋은 기운을 주고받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에게 받은 소품으로 집을 꾸미며 분위기를 밝게 만들거나 지인에게 선물을 주며 관계를 돈독히 하죠. 이는 원숭이띠의 활기찬 성격과 사교성이 조화를 이룬 결과로 집안의 생기를 더합니다. 당근 거래 시 꼭 기억해야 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무료로 받지 말고 적은 돈이라도 지불하세요. 돈을 내면 이전 주인의 기운이 넘어오는 걸 막을 수 있어요. 풍수에서는 물건을 공짜로 받으면 그 물건에 얽힌 사람의 에너지가 그대로 따라온다고 믿습니다. 특히 지인이 그냥 가져가라며 준 물건이 몰락한 배경과 연결되어 있다면 집안에 무거운 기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웃이 무료로 준 티비가 그들의 힘든 시기를 함께한 물건이라면 그 부담스러운 기운이 집으로 옮겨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은 돈이라도 지불하면 거래가 깔끔히 끝나며 기운의 연결이 끊어진다고 봅니다. 그러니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천 원이라도 드릴게요라며 작은 대가를 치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지금까지 원숭이띠 분들이 집안의 기운을 지키기 위한 풍수 지침을 전해드렸습니다. 작은 실천으로 집에 좋은 기운을 채우시면 삶 곳곳에서 희망과 번영이 샘솟을 거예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복이 가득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